엄마? 하나, 둘, 셋. 어, 많이 식었어, 그새. 아, 크. 으, 잘했어. 어때? 오늘은 좀 더 먹을만해? 하나, 둘, 셋. 아, 크. 잘 먹는다. 응, 잘했어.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아, 아이쿠, 그렇지. 꿀떡, 꿀떡. 아이고, 잘했어요. 최고. 오늘은 한우 단호박죽이야. 써있기는 한우 펌킨죽이래. 펌킨이 호박이야, 이하나. 호박죽을 먹는 거야. <laughs> 음, 근데 중간중간 보이는 어, 주황색은 엄마 생각엔 당근 같아. 아, 응? 아, 또 줄게. 아, 응, 맛있죠? 어, 줘봐봐. 또 줄게요. 너 지금 엄마 몰래 밑으로 뱉고 있는 거 다 봤어? 아, 아, 아. <laughs> 응, 줘봐봐. 아, 아, <laughs> 응, 예? 어, 맘 졸리지, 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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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지금 세 시간도 넘게 지금 안 자고 있어서. 근데 배도 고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아이, 참. 그러면 먹고 잘까, 우리? 좋아요. 숟가락 주세요. 어? 아, 줘봐. 아, 안 줘? 여기, 여기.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숟가락 주세요. <laughs> 엄마. 아이, 참. 엄마 주세요. 숟가락. 이상하다. 우리 아가 이거 먹을 땐 이렇게 자꾸 개우네. 엄마 여기에 고기도 더 추가했어. 끄, 끄, 끄. 엄마가 고기 갈았지. 응. 아, 고기가 많아서 고기. 아, 아, 꿀떡. 아, 꿀떡. 아, 꿀떡. <laughs> 아, 꿀떡. 아, 꿀떡. 아, 꿀떡. 아, 맛있어요. 아, 꿀떡. <laughs> 응. 꿀떡. 꿀떡. 응, 응, 먹어봐. 꿀떡, 꿀떡. 꿀떡, 꿀떡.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응? 됐어? 주세요. 아직 남았어? 응? 숟가락에 있는 거 쓱쓱 긁어 먹어. 됐어? 아직이야? 주세요. 다시 줄게요. 자, 하나, 둘, 셋. 크게 갑니다. 아, 크. 아이고, 엄마가 도망칠 수 있었는데 도망쳤네. 아이쿠, 도망쳤지롱. 다시 간다. 하나, 둘, 셋. 아, 아이쿠, 도망쳤지롱. 이번에도 도망쳤지롱. 도망쳤지롱. 다시 하나, 둘, 셋. 아, 아싸. 엄마 계속 도망쳐. 엄마 계속 도망쳐. 우리 아가 하나, 둘, 셋. 아이쿠, 잡혔네. 응? 먹어요. 잡혀버렸네. 우리 아가 빨랐네. 응? 이렇게 빠른 아가 엄마 처음 봤어요. 응. 응. 그거 흘린 거 느껴져? 흘린 거 느껴져? 에데데데데, 에데데데데, 에데데데데데데데. 응. <laughs> 음메. 케케케케케. 그만. 응. 오케이. 또 줄게요. 아, 우리 아가 진짜 최고네. 아, 아, 이거 잡고 먹을 거야? 어, 알았어. 아이고야. 어, 잡고 먹어자. 아, 응. 잘했어. 아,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가 적당히 잡아야 돼. 아, 아이고, 잘한다. 엄마 감동. 아이고, 흘린 거 봤네. 아, 아이, 그거 말고. 아, 아이, 그거 말고. 여기, 쉬, 한우 펌킨죽 우리 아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아, 아이고, 들어가다 말았네. 실패. 이번에는 성공. 아, 아이고, 어떻게 알았어? 이번에 엄마가 고기를 많이 넣은 거 어떻게 알았어? 응, 또 먹어. 먹고 준비되면 주세요. 헤이. 됐어요? 다시 한번 먹어볼까? 하나, 둘, 셋, 짜자자. 아이고기. 아이, 한 번 더. 아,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어때? 호박 최고야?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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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호박 최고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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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아니야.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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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최고야. <laughs> 아닌 것 같네. 그럼 뭐지? 응. 아이고, 아무리 봐도 고기가 최고야. 응, 주세요. 또 떠줄게요. 아유, 잘 먹었다. 하나, 둘, 셋. 아, 아이고, 최고. 하나, 둘, 셋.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응, 먹어. 우리 아기가 자꾸 먹을 때였어. 엄마 한 번, 아이고, 아가 한 번. 근데 이거 손 어쩌지? 어, 어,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응? 이현아, 이거 만지면 어때, 느낌이? 말캉말캉거려? 푸독푸독 움직여? 응, 물렁물렁거려. 두부, 우리 예전에 두부도 만져봤지? 두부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이고, 아이고, 끄끄끄끄끄끄. 응, 아, 응. 아이고, 엄마가 너무 지저분하게. 어, 안 되겠다. 앞에다 놓고 열심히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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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다 뱉으면 되게 안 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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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콧구멍으로 먹으면 되게 안 되게. 응? 콧구멍 그만 금지. 콧구멍 금지. 알았어, 알았어. 응. 콧구멍은 안 되지. 알았어, 또 줄게. 남은 걸 봤구나. 알았어. 어. 아유, 빨리 먹고 싶은데 말이야. 그치? 엄마가 느려서 말이야. 아, 아이고, 맛있다. 왜, 왜, 왜? 왜? 아, 맞다. 엄마가 우리 아가 물 안 줬네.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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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꿀떡, 꿀떡, 꿀떡. <laughs> 아이고, 살에 걸려요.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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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아이고, 장난치는 거 안 돼요. 꿀떡, 꿀떡, 꿀떡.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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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아이고, 어떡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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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또 먹을 거야. 또 먹으려고 물을 가져갑니까? 응. 아이, 참, 안 되는데. 우리 아가 그러면 안 되는데. 응. 자, 자, 몇 숟가락 안 남았습니다. 어머! <laughs> 아, 아이고, 아, 엄마 고기 갈 때 힘들었어. 남기지 말고 먹어줄래? 그럴래? 아이고, 아, 맞다. 우리 아가 지금, 아이고, 살에 걸려서 힘들어서 그렇지. 그러면 엄마가 조금 기다려줄까? 응. 아유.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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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먹어도 되겠어? 어, 아, 두 숟가락 남았다. 두 숟가락 남았다. 우리는 밥을 남기지 않아요. 아, 아. 그릇을 엄마가 줄 수가 없어. 이거는 까장 깨지는 유리거든? 안 돼요, 이거는. 엄마가 내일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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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응? 배고팠어? 엄마 분유 타줄게. 기다려봐.